십만 원으로 상조 준비 끝! 다른 건 필요 없고 장례만 제대로 하고 싶다면 온유프리! 상조라는 단어를 들으면 당신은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? 이십 년 매달 납입, 티비, 크루즈, 웨딩 혜택. 정말 필요한 게 이 모든 걸 다 포함한 상조일까요? 우리는 질문했습니다. 왜 장례에만 집중하는 상조는 없을까? 온유프리 탄생! 이제부터 상조 문화가 바뀝니다. 매달 빠져나가는 부담, 이제는 그만! 한 번만 내면 오케이! 계약 만료 시 계약금 백 퍼센트 전액 환급! 칠십만 원 상당의 온유 프리미엄 서비스 특별 제공! 추모 현수막, 추모 테이블, 추모 영상, 감사카드까지 일 대일 장례 전담 컨시어지 서비스 제공! 전문 플래너가 처음부터 끝까지 안내해 유가족 부담 최소화. 장지업계 넘버원 국내 유일 육성급 봉안당 아너스톤 최대 사백만 원 할인. 불필요한 서비스는 빼고 장례에 집중하다. 당신을 자유롭게 즉 온유프리.